신유.
와! 정답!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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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내가 맞췄! 내가 맞췄어! 내가 맞췄다니! 어, 세상에, 내가 이걸 어떻게 맞춰?
근데 이제 두 번째 대표 주자 한 명씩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나와, 나와, 나와.
야, 카메라 밖으로 우리를 밀려나요.
승태형.
나 진짜 못해.
두 번째 노래 주세요.
화이팅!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빨리 오빠, 빨리.
뭐라고?
형 주걱을 먼저 잡아야 돼요.
잠깐 생각하고 있다, 이가. 이 시간에. 뭔지 생각하고 있다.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야!
자, 뭐 생각하고 있었어.
야, 이걸, 야, 이거는.
김지혜 몰래 한 사람.
Thank you. 일 대 일. 다음 주자.
스핀오프 꽤나 오래 했어요.
아, 맞아, 맞아.
믿어, 믿어.
아, 맞아, 맞아.
화이팅!
음악 주세요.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못 맞추면 안 된다.
이거, 이거. 어, 너무 쉽다, 이거.
김현자 십 분 내로.
정답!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심판님, 심판님 노래하세요.
찔러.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야, 이제 한 번만 이기면 된다.
라스트 김다현.
담벼라. 하! 하!
음악 주세요.
유진아, 일단 뛰어. 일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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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아, 근데 노래 몰라. 근데 노래 몰라.
이거 모르면 진짜 짜증난다.
아니, 다현아. 다, 다 뛰어.
나왔는데 왜 안 잡아?
아니, 몰라, 노래를. 잘 달려서 나갔는데 노래를 몰라.
생각을 했어야지.
잠깐만, 이거 모르 진짜 다 카메라에 쭉 내보낼 거야.
아, 전유진! 전유진!
어?
박서진. 박서진 가왕님의
서진 오빠 거예요?
진아요. 진아요.
와! 정답! 정답, 정답! 알아?
몰라.
자, 잘 보자, 보자, 보자. 봐봐, 봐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아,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아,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블루팀, 블루팀 게.
야, 야, 이거 왜, 왜 몰라, 이거를?
이 노래를 모른다면은
누가 몰라? 누가 몰라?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가왕님의 노래를 몰라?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참 뭐였지?
뭐였어?
지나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사람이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서진아.
야, 이거 박서진 굴욕인데.
박서진. 박서진.
보여줘, 서진아.
아니, 우리 알고 있었는데 너 부르게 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
맞아요.
그래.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여기 앉아있잖아. 앉아있잖아, 앉아있잖아.
그저께 밤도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내가 널 사랑했나봐. 아, 노래 진짜 좋네.
너무 좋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아, 정말 좋아요.
늦었어요.
아.
이번 판은 아무도 어. 못 맞췄기 때문에 무효이고요.
무효고 무효.
네. 잘하는 사람 한 명씩 나오셔.
오케이, 우리 우리 엠브이피 한 명씩. 자, 우리는 별사랑.
어머나 세상에, 나 어떡하지?
저, 저, 나, 나, 나.
자, 그러면 결승전 음악 주세요. 이거! 이거!
야, 진짜 이거.
이거 못 맞추면 진짜.
가수가 중요해, 가수가.
어,
이 노래방 가수가 중요해.
야, 조용해.
진또배기.
맞지?
오?
진또배기.
이성자 우자 이성우 선생님 노래.
와, 정답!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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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야, 왜 이렇게 무거워?
하늘이시여, 이렇게 이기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진또배기는 강원도 인제 계신 모든 분들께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허야리야 허야리야
진또배기 진또배기 허야리야 허야리야. 좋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예!
원한 선물 가져오시겠어요?
다현이가 원하는 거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미숫가루 안 된다.
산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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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삼.
이거요?
아니.
이거? 이거 맞아요?
아, 잘했다, 잘했다.